슬레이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말 전 세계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방탄소년단 뷔가 미국 메이저리그, 그것도 LA 다저스 경기에서 시구를 예고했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수많은 팬들로 가득 찬 다저 스타디움. 수십만 명의 시선이 집중된 순간, 그 마운드 위에 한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스타, 방탄소년단의 뷔가 올라간다면 그 장면은 단순히 야구 경기의 한 장면이 아니라 전 세계 팬들에게 오래 기억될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겁니다. 이번 발표가 나자마자 팬들의 반응은 정말 폭발적이었습니다. 다저스 공식 웹사이트가 접속 폭주로 거의 다운될 정도였고, 티켓 빨리 사라 라는 댓글까지 달리며 야구 팬들과 아미 사이에 치열한 티켓 전쟁이 예상되고 있죠. 그리고 다저스 측에서도 공식 SNS 계정을 통해 아미, 준비됐어? 라는 멘트를 남기며 이 특별한 이벤트를 크게 홍보했습니다. 이쯤 되면 뷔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됩니다. 마이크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좋아요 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당신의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해 두시면 앞으로도 방탄소년단과 K-팝의 최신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슬레이트 본문. 뷔의 시구 예고 소식은 단순한 이벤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히 스포츠와 음악의 만남이 아니라 글로벌 문화 현상의 상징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BTS 멤버들이 전 세계 무대에서 보여준 영향력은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패션, 광고, 예술, 심지어 사회운동까지 그들의 존재는 이제 하나의 문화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핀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과거 류현진 선수가 다저스에서 뛰던 시절, 한국 팬들의 응원 물결로 다저 스타디움이 한국인들의 뜨거운 함성으로 가득 찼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뷔가 마운드에 서는 겁니다. 즉, 야구팬 플러스 Kpop 팬이라는 두 거대한 팬덤이 한자리에 모이는 정말 이례적인 장면이 펼쳐지는 거죠. 또한 메이저리그 팀들이 한류 스타와 협업하는 경우는 종종 있었지만 방탄소년단 멤버의 공식 시구는 그 자체로 엄청난 파급력을 가집니다. 왜냐하면 BTS는 단순한 K-pop 그룹이 아니라 이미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빌보드 1위를 차지하고 UN 연설까지 했던 글로벌 인플루언서 집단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팬들의 반응은 더욱 뜨겁습니다. 어떤 팬은 지금 당장 티켓을 사지 않으면 다저스 팬들이 볼 자리가 없을 것이라며 농담 섞인 경고를 남겼습니다.
사실 농담 같지만 BTS 팬덤의 규모를 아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반응이기도 하죠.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여러분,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보셨는데 혹시 구독 버튼 누르셨나요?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이런 흥미진진한 K-pop 소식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슬레이트 결론 정리해보면 방탄소년단 뷔의 LA 다저스 시구 예고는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이건 스포츠와 음악, 그리고 팬덤 문화가 하나로 융합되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그가 마운드에 서는 그날, 단순히 공 하나를 던지는 장면이 아니라 전 세계가 주목하는 문화적 이벤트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이미 티켓 대란이 시작된 것만 봐도 그 파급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죠. 오늘 이야기의 교훈은 분명합니다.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진정한 영향력은 한 분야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뷔가 음악 무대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스포츠 경기장, 글로벌 무대, 심지어 사회적 이슈에서도 강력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이유는 그의 진정성과 매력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8월 25일 다저 스타디움에서 어떤 장면이 펼쳐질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저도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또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바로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BTS와 K-팝의 놀라운 이야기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